국내에서 생산된 각종 와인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광명동굴 와인축제. 포도의 고장 충북 영동을 비롯해 전국 10여 개 지자체에서 만든 150여 종의 한국 와인을 시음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국내 와인 업체들에게 판로 개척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달 3일부터 6일까지 광명동굴에서 개최하기로 했지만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오는 20일과 26일 열릴 예정이었던 전국 서해 한마당과 광명농악대축제도 잠정 미뤄졌습니다. 지난 16일 파주에서 처음 시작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광명시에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서 야외에서 실시하는 축제나 행사 등을 취소 내지 연기하고 있습니다.
안산시에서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를 취소한 것에 이어 이달 11일부터 화랑유원지와 안산문화광장 일대에서 개최 예정인 김홍도 축제를 대폭 축소해 진행합니다. 이에 따라 안산문화광장에서 진행하려던 문화예술 전통공연과 30여 종의 체험 프로그램 등도 전면 취소됐습니다.
예산 손실이 크죠. 왜냐하면 축제 임박해서 하다 보면 다 계약이 돼서 장애인 체전도 취소됐고 또 뭐 평생학습원에서 추진하는 큰 책 관련 행사도 취소했고 안산시 것만 보더라도 네, 그렇게 취소된 게 많죠.
해마다 많은 관광객들이 다녀가 상권 활성화에 기여했던 지역 대표 축제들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지역 경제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소비도 좀 위축이 되고요. 소상공인들 또 자영업자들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빨리 돼지열병이 잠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행사의 계절이라 불릴 만큼 해마다 축제와 행사가 집중되는 10월. 돼지열병 확산 우려로 취소가 잇따르면서 각 지자체들은 지역 경제가 위축되지 않을까 깊은 고민에 잠겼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